오늘의 큐티 묵상. 인간과의 사랑이나 하나님과의 사랑이나 위기는 있기 마련입니다. 그 위기는 익숙함으로 말미암아 발생합니다. 이제 결혼 생활에 익숙해진 연인의 관계는 서로에게 조금씩 나태해집니다. 남편은 귀가 시간이 점점 늦어지고 여인은 남편을 기다렸지만 설잠이 들어버립니다. 문 밖에 서서 두드리는 남편의 소리를 들었으나 달콤한 잠을 깨기가 싫어 잠시 망설입니다. 그 찰나 언제나 그 자리에 기다리고 있을 것 같던 남편은 사라지고 맙니다. 그제야 번쩍 정신을 차린 여인은 밤이슬을 맞으며 남편을 찾아 헤매다 몸이 상하고 옷을 빼앗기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사람들을 붙들고 님을 찾아 나섭니다. 이렇게 인간과의 관계도 때를 놓칠 때도 있고 관계가 소홀해질 때가 있듯이 예수님과의 사랑도 때를 놓치고 방황할 때도 있고 나태해질 때가 있습니다. 당신의 게으름이나 또는 무언가 세상 일에 취해서 그 사랑마저도 귀찮아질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가 위기의 순간입니다. 그때를 주의하라는 경고를 하는 겁니다. 바로 그 순간에 도적같이 오셔서 등불을 준비하지 못한 여인을 모른다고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직 문은 닫히지 않았습니다. 여인이 간절히 남편을 찾아 헤매는 것처럼 첫사랑의 회복을 위해 노력할 수 있는 시간이 아직 있기 때문입니다. 여인은 남편을 찾으면서 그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다시 깨닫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과정에서 사람들에게 남편의 아름답고 사랑스러움을 자랑합니다. 당신은 오늘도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예수님을 자랑하셨나요? 사랑은 완성된 상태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의 관계성 안에서 완성되는 과정입니다. 예수님과 연애를 시작했다면 그 과정 가운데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며 내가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그런 예수님을 얼마나 자랑하고 사는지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임재와 동행의 성도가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그 사랑 안에서 원도 없이 한도 없이 예수님을 자랑하며 사시기 바랍니다.